해조류란 물속에 살면서 엽록소를 가진 엽상식물인데요. 여기서 엽상은 미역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잎과 같이 생긴 모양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해조류는 분포지역이 조간대와 조화대로 나뉘는데요. 조간대는 밀물이 가장 가득 차는 만조 시기의 해안선과 썰물로 물이 가장 많이 빠졌을 때의 간조 시기의 해안선 사이의 부분을 말합니다. 그리고 조화대는 이러한 조간대의 하부 영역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조간대와 조화대에 서식하는 해조류는 이들이 가진 광합성에 관여하는 색소에 따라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로 구분할 수 있고 이들은 서식하는 수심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패널을 보시면 수심에 따라 해조류의 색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조류는 광합성을 하는 생물인데요. 그렇다면 이들은 어떻게 스스로 양분을 합성하는 광합성 능력을 얻게 되었을까요? 바로 세균을 통해서입니다. 현재 식물의 세포에 있는 엽록체의 경우 세포와의 공생을 통해 들어오게 된 원시세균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세포가 광합성 세균을 삼켜서 함께 살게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식물들은 빛을 이용하여 광합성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의 진핵생물 세포 구조에서 엽록체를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